안녕하십니까. 11월 25일 아침입니다. 추미애가 윤석열 검찰총장에 대해서 직무 중단을 명령을 하고 징계를 요청한 데 대해서 굉장히 전격적이다. 상당히 예상보다는 빠르게 앞당겼다. 강수를 두었다. 이런 전망들이 나오면서 그 정치적 배경에 대해서 얘기가 지금 분분하고요. 또 이 추미애가 내건 직무 중단을 하면서 내건 그 뭐 5가지라면 5가지고 6가지에 대한 그 이유에 대한 또 반박, 대검의 반박에 대한 논쟁도 많고요. 결과적으로 전체로 보면 추미애가 사실은 뭐 감찰, 대면 감찰을 더 계속 몇 번 더 시도할 수도 있는데 명분 쌓기용으로 바로 전격적으로 이렇게 결정한 이유가 어디에 있는가? 윤석열 바로 쳐내기에 돌입을 했다. 또 오늘 국회에서는 공수처법 개정, 공수처법에서 공수처 설립을 하는 데 있어서 야당의 비토권을 없애버리는 그 법안을 개정하는 작업과 함께 여야 공수처장 추천위원회가 다시 열기로 해서 오늘 열리는데 법안 개정을 동시에 합니다. 지금 문재인 정권이. 이렇게 연말 안으로 윤석열을 정리하고 공수처를 만들자 하는 그 의도는 무엇인가를 놓고 이제 막 본격적인 선거전에 들어갔다, 돌입을 했다, 이런 분석들이 지배적입니다. 하나하나 한번 분석을 해 보겠습니다. 먼저 추미애가 윤석열을 직무정지하면서 6가지 이유를 댔습니다. 한번 내용이 읽어보면 오히려 윤석열 검찰총장이 직무에 충실했다, 이렇게 오히려 볼 부분이 많고요. 좀 얼토당토하는 얘기들이 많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만약 이런 잣대를 추미애에게 갖다 댄다면 추미애는 오히려 구속감이다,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먼저 언론사 사주를 접촉했다, 부적절하게라고 하는 건데, 이게 중앙지검장 시절의 이야기인데, 이 검찰청 간부, 뭐 공직자의 간부가 되면 언론사에 관계되는 사람을 만나는 건 뭐 어찌 보면 당연한 일입니다. 오히려 언론을 만나지 않고 대홍보 활동을 잘 하지 않아서 문제가 되는 경우가 많은데, 언론사 사주를 만났다, 사건 특수관계로 만났다 했는데 그런 게 아니고, 사건 특수관계로 만난 게 아니고 식사 자리에서 막 간단하게 인사하는 정도였다. 또 그 만나고 난 뒤에 당시에 문무일 검찰총장에게 보고했다, 이런 문제고요. 추미애가 또 윤석열 검찰이 재판부 사찰을 했다고 했는데 이미 뭐 언론이나 모두에 공개된 판사에 대한 정보를 모은 것에 불과하다. 이 사찰이라는 거는 어떤 감춰진 정보, 미행 이런 걸 통해서 감춰진 정보를 파악하는 건데 전혀 다른 내용이고요.
한명숙 전 국무총리나 뭐 채널A 기자 부분에 대한 감찰을 방해했다. 이건 오히려 들여다보면요, 윤석열 검찰총장이 합리적으로 업무를 잘 정리해서 오히려 뭐 한동훈 검사장에 대해서는 감찰보다는 수사가 맞겠다 해서 이 부분은 수사를 지시한 거고요. 업무를 충실히 잘한 부분이에요. 또 보면 뭐 이런 건에 대해서 홍보에 언론에 흘렸다라고 하는데 이 당시에는 뭐 윤석열 검찰총장은 보고조차 받고 있지 못했다는 것 아닙니까? 이 대검의 반박을 보면요. 또 추미애가 지적한 것이 윤석열 총장이 법무부에 감찰을 거부했다고 하는데 감찰을 거부한 게 아니고 서면으로 답변할 수 있으면 답변하게 해달라. 감찰의 내용이 뭐냐 물은 거고요. 또 그날 감찰이 지난주에 감찰이 온다고 할 때 뭐 어쩔 수 없이 감찰을 받을 준비도 하고 있은 상태였습니다. 앞뒤 말이 안 맞는 얘기고요. 윤석열 총장이 뭐 대선 후보 지지율에서 1위를 차지하는 등 정치적 중립을 훼손했다고 하는데 대선 후보 지지율 조사에 빼달라고 한 게 윤석열 총장이죠. 정치적 발언 어떤 것도 한 적이 없죠. 이건 오히려 뭐 추미애가 배가 아파서 그러나 뭐 이런 얘기까지 나옵니다. 결국 뭐 윤석열 총장의 정상적인 업무 수행, 직무 수행을 괜히 시비 걸었다 이렇게 보입니다. 뭐 영끌이라고 하죠. 요번에 영혼까지 끌어모은다라고 하는데 추미애가 윤석열에게 시비 걸기 위해서 영끌을 했다. 각종 의혹을. 그동안 자기가 본인이 추미애가 쭉 주장하던 거였어요. 그거에 대해서 윤석열 총장이 반박을 해오던 거였다 이렇게 보입니다. 뭐 징계를 요청할 그럴듯한 내용은 하나도 없다. 이런 식이면 추미애가 오히려 구속감이다. 이런 잣대를 추미애에게 갖다 댄다면 추미애는 그동안 뭐 인사권, 수사지휘권, 감찰권, 남용에 남용을 거듭했지 않습니까? 뭐 결국 막 가자는 것 아니냐 이런 얘기 드리고요. 법무부가 발표를 했습니다. 이 윤 총장 직무배제에 대해서 문재인 대통령에게 사전에 보고를 했고 문 대통령은 아무런 언급이 없었다. 동의했다는 거죠. 사전에도 충분히 협의를 한 것으로 보입니다. 여권 내에서 상당한 협의를 했겠구나라고 짐작할 수 있는 여러 대목의 정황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정세균 총리나 이낙연 민주당 대표가 지난주 그 이전에는 이 추미애 윤석열 문제를 정리해야 된다 이런 주장도 하고 또 대통령을 독대를 했다라는 얘기가 흘러나오면서 대통령 독대 시에 이 문제가 거론이 됐을 것이다 라는 걸 크게 부인하지 않았어요. 근데 지난주에 와서는 이 국무총리도 뭐 추미애가 잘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말을 바꿨고요. 이낙연도 침묵을 지켰죠. 사실상 전체적으로 윤 총장에 대해서 빨리 정리하는 쪽으로 가닥을 잡은 게 아니냐. 거기에다가 윤 총장의 그 처가 쪽 어제 발표 기소가 됐죠. 장모에 대해서는. 윤 총장은 기소를 하지를 못했죠. 이 건을 잡아내지를 못했다는 건데 그 결과가 나오는 대로 그 결과를 지켜보면서 뭔가를 움직이려고 했는데 그 결과 윤 총장은 뭐 아무런 혐의가 없는 걸로 드러나니까 그렇게 혐의가 나오지 않는 걸로 밝혀진 데는 사실은 검찰 내부에서의 갈등, 또 검찰 내부의 반발 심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더 이상 이걸 그대로 두다가는 상당히 오히려 몰릴 수도 있겠다, 이런 판단을 했다. 그래서 좀 앞당겨서 가장 강력한 수단을 썼다, 이렇게 보입니다. 이제는 사실은 이 추미애의 이 같은 그 직무정지 또 이 징계 요청에 대해서 징계위원회가 아마 빠른 시일 내에 소집이 될 것 같고요. 그건 추미애 장관 거의 마음대로 하는 부분이니까 그대로 징계위원회는 그대로 해임 또는 파면 절차를 받을 걸로 보이고요. 윤석열 총장은 오늘부터 출근을 할 수가 없을 테니까 아마 먼저 행정소송을 할 걸로 보입니다. 직무배제 취소를 요구하는 행정소송. 이 행정소송은 오래 걸리는 부분이니까요. 그 전에 행정소송을 내면서 직무배제 명령을 그 효력을 정지하는 가처분 신청을 할 걸로 보입니다. 이 가처분 신청이 받아들여지면 이거는 빠른 시일 내에 적어도 2, 3주 안에 결정이 내려질 수 있습니다. 이게 받아들여지면 다시 검찰총장직으로 복귀할 수 있는데 받아들여지지 않는다면 복귀가 힘들어질 것이다. 추미애는 사실상 그 김명수가 이끄는 대법원장이 이끄는 그 법원을 믿고 있는 거죠. 이 직무배제 명령 효력 정지 가처분 신청 받아들여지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 법원 결정이 남아 있는데 법원 결정은 기대하기가 힘든 상황 아니냐, 이렇게 보입니다. 결국 여권이 윤석열을 이렇게 빠른 시일 내에 가장 강한 방법으로 이렇게 직무정지 명령을 내리면 그 다음 법정 소송이나 이건 시간이 걸리고 길어지는 부분이니까 사실은 옷을 벗기는 거죠. 이렇게 빨리 결정을 한 데에는 전체적인 지금 내년 보궐선거와 대선을 앞두고 전체적인 분위기를 이젠 선거 전략으로 끌고 가기로 했다. 선거 전략 전체 차원에서 판단을 했다, 이렇게 봅니다. 정치권에서의 분석이 선거 전략상 올해 안으로 전쟁에 나가기 위해서는 사실은 배후, 자신들의 약한 부분을 좀 단단히 다지고 정리를 해놓을 필요가 있지 않느냐. 자기의 배후라면은 권력형 비리 의혹이 터져 나오는 것이죠. 그것을 막고 차단해 놓기 위해서는 공수처 설립 연말까지 윤석열 정리 쪽으로 가닥을 잡았다, 이렇게 봅니다. 윤석열을 더 괴롭히면서도 이렇게 안고 가다가는 잘못하면 역풍을 맞을 수 있다. 나중에 선거 임박에서 더 힘들어질 수 있는 분위기가 올 수도 있다, 이런 판단을 했다는 걸로 보이고요. 지금 사실 선거를 앞두고 문재인 정권이 그렇게 호락호락한 상황이 아닙니다. 이 부동산 폭등, 또 권력형 비리 의혹, 지금도 벌써 터져 나와 있고요. 원전 수사, 그다음 보궐선거는 성추행 의혹, 이 보궐선거 판도가 쉽지 않다. 보궐선거 분위기는 대선까지 이어질 건데 굉장히 위기다. 이런 의식을 갖고 있다. 이번에 56명의 그 민주당의 친문들이 집결한 것도 사실 이낙연이나 이재명으로서는 거의 배신에 가까운 굉장히 그 견제를 당하는 아주 아픈 부분이죠. 친문이 집결을 했다라는 것은 그 56명은 정말 최대 계파라고 볼 수 있거든요. 거기다가 대통령과 연결이 되어 있으니까요. 이낙연, 이재명에게 이렇게 상처를 주면서까지 집결을 한 데는 굉장한 위기의식이 작동하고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선거를 앞두고 장애인 요인인 윤석열을 쳐내고 공수처를 설립을 해서 권력형 비리 의혹에 대해서는 일단 덮어놓고 내년으로 넘어가야 한다. 이 덮는 것이 그렇게 또 나쁜 게 아닌 게, 이게 윤석열이나 공수처가 논란이 되면서 부동산이나 뭐 이런 다른 부분들이 희석시킬 수 있다, 이런 노림수도 있을 테고요. 또 코로나 정국이 이어지고 있고 또 공항이나 세종시의 국회 이전 뭐 이런 걸로 가지고 전국의 주도권을 놓치지 않을 수 있다, 이런 뭐 계산이 선 거겠죠. 앞으로 개각을 하는 부분, 또 부동산 부분에 대해서 뭐 사과, 각종 국정에 대해서 실책에 대해서 사과보다는 그냥 어거지로 밀어붙이는 식으로 그냥 뭐 잘못한 것 없다, 오히려 다른 이유 핑계를 대면서 내로남불식으로 밀고 가는 건 다 선거 전략에 따른 것이다, 이런 해석들이 많습니다. 가장 지금 문재인 정권이 노리는 것은 야권 분열이죠. 야권 분열을 최대한 이용해 보자는 겁니다. 지난번 대선도 그랬고요. 지난번 서울시장 선거도 그랬습니다. 야권 후보가 난립을 했죠. 야권 후보가 최소한 2명만 난립을 해도 민주당 문재인 정부는 유리하다, 이렇게 판단을 하는 겁니다. 야권 후보만 난립하게 해준다면 그렇게 어렵지 않아질 수 있다. 윤석열을 공수처를 통해서 나중에 뭐 어떻게 윤석열을 또 다시 괴롭히는 방법도 남아있지만, 윤석열을 대해서 차라리 빨리 정리하는 것이 야권에 대한 관리 차원이라고 해야 되나요? 선거 앞두고 전략상으로도 나쁘지 않다, 이렇게 판단을 한 겁니다. 여야 입장에서는, 문재인 정부로서는 사실은 명운을 걸었다, 이렇게 보여지죠. 야당도 사실은 뭐 정치적 생명을 걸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보궐선거 대선요. 이번에서 어느 쪽이 지든 어느 뭐 파국을 면하기는 힘들다, 그 지는 쪽은, 이렇게 본다면 정말 정치적으로 목숨을 걸고 사활을 걸고 지금 이제 충돌을 하는 그 전체 전략에 따라서 윤석열도 쳐내기를 했다. 공수처도 무조건 강행을 한다. 뭐 국정, 뭐 가전 국정 실책에도 사과 없다. 밀고 간다. 뭐 이런 식의 논리가 나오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윤석열 총장은 일단 법정 대응을 할 것으로 보이지만 크게 기대할 건 아닌 것 같고요. 이런 상황에서라면 윤석열 총장이 결국 자신의 당당함, 정치적 중립, 자신이 주장해온 그 입지를 지켜내려면 정치적인 방법밖에는 없지 않느냐, 정치로 길을 가는. 결국 공수처를 통해서도 윤석열 죽이기를 할 테니까요. 거기에서 버티는 방법도 결국 정치적인 길로 갈 수밖에 없지 않느냐. 이 문재인 정권도 그것을 예상하고 윤석열 쳐내기를 당겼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부분입니다. 고맙습니다.